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누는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는 요한복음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이 있음을 거듭 강조하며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구원의 특권과 책임을 누리면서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하나님 자녀된 삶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은 영생을 가진 자의 기도하는 삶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믿음, 영생은 하나님 자녀들의 신앙생활의 핵심 요소로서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으로 나타난 데 반해 여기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요한 문헌에 나타난 예수님의 정체성이 그의 그리스도 되심, 그리고 하나님 아들 되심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진 자는 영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소유하다 라는 말은 현재형 동사로 영생을 지속적으로 소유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영생을 소유하고 있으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집니다. 요한일서에 나오는 담대함 중 특히 이 구절과 삼 장 이십일 절은 담대함을 기도와 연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그 안에서 영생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할 때 담대함을 가지게 됩니다. 담대함의 내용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에 그가 응답하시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그리스도와 신자가 상호 거주할 때 기도하는 바를 응답받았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받았다 했습니다. 이 구절에서 그의 뜻대로 하는 기도는 요한복음이 말하는 응답받는 기도의 형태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와 상호 거주 안에 있을 때 그의 뜻을 분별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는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는 자이며 그의 뜻을 구하는 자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이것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도 나타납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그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구한 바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은 형제를 위해 기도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기도 중 특히 형제를 위한 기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범하는 것을 볼 때 기도하라고 합니다. 하나님 자녀도 죄를 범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신다는 말입니다. 본문은 사망에 이르는 죄가 무엇일까에 대해 많은 논쟁이 있지만 사실 본문 자체는 그 죄의 종류가 무엇이냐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보다는 형제를 위해 기도하는 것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파괴하는 이단 세력들 외에 공동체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의 죄를 볼 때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이 믿음 위에 굳건히 서도록 하나님께 구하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모든 불의가 죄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이 넘어지는 것은 마땅히 주위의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부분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하나님 공동체는 더 굳건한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형제가 죄를 범할 때 쉽게 비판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도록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공동체를 온전한 하나님의 가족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하나님의 자녀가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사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범죄했을 때 기도해야 한다는 당위성을 앞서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하나님 자녀는 다 범죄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는 요한일서에서 영생을 가지고 오신 분이고 죄로부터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며 하나님 앞에서 자녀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 화목제물이 되신 분, 하나님 자녀들에게 확신을 주시는 분, 마귀 일을 멸하신 분, 신자들에게 사랑을 가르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와 교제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범죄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악한 자가 하나님의 자녀에게 해를 입히지 못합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자녀들의 믿음으로 든든히 서갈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소속되든지 세상에 소속되든지 해야 합니다. 세상은 악한 자의 지배를 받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러한 세상에 소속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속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셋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으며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선물을 받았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지각을 주셨습니다. 지각이란 잘 이해하도록 생각하는 과정과 능력을 가리킵니다. 이 지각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참되신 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어떤 능력이나 자질에서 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지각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가 진리이신 그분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그분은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제 저자는 예수님의 완전한 타이틀을 사용하여 그를 묘사합니다. 요한일서에서 계속 따로 언급되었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호칭이 여기서 연합되어 완벽하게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요 영생으로 묘사됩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신성이 충분히 설명되고 또 그 안에 생명이 있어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이 강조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의 지키심으로 범죄하지 않는 삶을 살고 그로 인하여 예수님께 소속된 자들이며 그들의 믿음과 영생은 모두 그리스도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이십일 절은 우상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여기에 기독교 신앙의 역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지키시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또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헬라 원문에서 우상들이라 라는 표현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다양한 주장들이 있습니다. 이는 요한 공동체 당시 유행했던 로마 제국의 우상들일 수도 있습니다. 요한일서의 저작 장소인 에베소 지역에 아데미 여신을 비롯한 많은 우상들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이는 또한 기독교로 회심하기 이전에 모든 믿음과 종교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상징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를 차지하는 모든 것이 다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일서의 저작 동기나 배경에 비추어 볼 때 사도들이 전수해준 참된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된 신앙이 아니라 잘못된 복음이 만들어낸 잘못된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한 모습이 우상일 수 있습니다. 요한의 적대자들이 만들어낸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왜곡된 모습이 우상이 되어 그 우상을 믿고 섬기는 것을 하나님의 자녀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이러한 우상을 전하는 자들이 곧 거짓 선지자들이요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러한 악인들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들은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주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이루어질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영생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보증은 바로 기도의 응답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며 순종하는 삶은 우리가 하나님과 나누는 참 사귐을 증명하며 하나님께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기쁨을 누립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영생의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요즘 나의 기도 제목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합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영생이 약속된 자로서 지혜롭게 구하며 기도하고 응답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주 오랜 방황 끝에 나 여기 서 있네. 어지러운 시간 속을 헤매며 찢겨 울던 나 어디로 갈지 몰라서 주저앉아 있던 날에 주의 강한 손 다가와 나를 붙들어 그 품에 인도하네. 그 사랑이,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그 사랑이, 주의 큰 사랑이 내 영혼 붙들어 다시 살게 하네. 어디로 갈지 주저앉아 있던 나를 주의 강한 손 다가와 나를 붙들어 그 품에 인도하네. 그 사랑이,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그 사랑이, 주의 큰 사랑이 내 영혼 붙들어 다시 살게 하네. 내 영혼 살리는 힘, 죽은 자 살리는 힘, 그 사랑이, 그 사랑이, 큰 사랑이, 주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그 사랑이, 주의 큰 사랑이 내 영혼 붙들어 다시 살게 하네. 오, 다시 살게 하네.